잠깐만요. 예, 검찰 측에 확인 좀 하겠습니다. 그 어떤 분인지는 일단 파악하고 계신 건가요?
저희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다 목록과 함께 다 제공해 드렸고요. 필요하시면 수사팀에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제공된 수사 목록 이게 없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일단 아니요. 예.
없어서. 근데 지금 검찰에 요구하고 싶은 것은 성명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, 지금 홍장원 씨의 보좌관에 대해서 조사를 하셨는지, 만 조서를 하셨으면 진술 조서가 있는지 그 부분을 좀 밝혀주셔야 되는데요.
예, 알겠습니다. 예. 그 두 가지에 대해서, 예.
근데 지금
이창규 검사님. 예.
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.
아니, <laughs>
네, 재판장님.
네, 일단 저희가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보좌관을 조사한 적이 없는 것 같고요.
알고 계시는.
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저희 아마 뭐 다른 별건으로 조사가 진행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희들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저기 없어. 예. 그러니까 알고 계시는 건 지금 없다. 그런 말씀이신 거죠?
네, 저희가 만약에 보좌관을 조사했으면 당연히 이제 증거로 신청을 했고요. 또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입증계획에 다 밝힐 텐데 저희가 말씀하시는 내용을 들어보니 저희도 조사가 안 되었고 저희도 이제 증거로 제출하지 않은 분을 같습니다.
정말
그러니까 저희들도 이제 저기 홍장원 증인한테 확인할 때 보좌관의 그 이름이나 직책은 보안 사항이기 때문에 알려줄 수 없다라고 해서 더 이상 확인을 하지는 않은 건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아니
네.
예.
그 정말 아니
아니, 이게 지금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정에서도요.
예.
홍장원 씨 이게 이제 재판관들이 뭐 이것저것 많이 여쭤보시고 해가지고 두 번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한 3시간 40분, 3시간 한 20분 정도 이렇게 신문을 했는데 본인이 지렁이 글씨를 뭐 우리가 입수할 수는 없는 거고 본인이 냈어요. 그러니까 그 지렁이 글씨라는 게 도대체 그걸 가지고 어떻게 저런 문서가 나올 수가 있는지 해서 비공개라도 그러면 그 사람의 뭐 신분 이런 게 공개 안 되게 비공개 신문이라도 좀 해달라 했는데 안 받아들여졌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웬만큼 쓴 거고 글씨체가 비슷하고 뭐 내가 작성한 거라 그러면 그걸 왜 증거 동의를 안 하겠습니까? 근데 자기가 초안이라고 초고라고 낸 게 그냥 지렁이에요. 누가 봐도 본인도 알아보기가 어렵게 그렇게 자기가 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.
그러니까 피고인께서는 뭘 이제 많이 지금 경험을 해보셔서 뭘 다 알고서 말씀하시는데 재판부는 사실 지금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몰라서 잠깐만요.
네. 네. 그러니까요. 아니, 그래서 말씀드리는
그래서 지금 약간 다른 얘기인 것 같아서 지금 말씀, 좀 전에 검찰 말씀 저 들으셨죠, 변호사님들? 저 일단은 검찰 쪽 얘기로는 직접 뭐 조사를 하거나 확인한 바는 없다, 조서 같은 건 없다. 근데 다른 사건에 있는지는 모른다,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데.
근데 다른 사건이라는 것이 특검의 사건일 텐데요.
예. 예.
특검도 뭐 부서별로 서로 뭐 장벽을 쳐가지고 다른 수사 내용을 모른다는 것인지 좀 이해하기 어렵고요. 지금 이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그 홍장원 관련해서는 그 1차 메모를 어떻게 작성했고 어떤 식으로 작성했는지 그리고 2차 메모가 어떤 식으로 작성했는지에 대해서는 그 보좌관의 진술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근데 그 보좌관에서 조사를 안 했다는 것은 진실을 덮겠다는 거죠. 이해할 수 없습니다.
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필요하시면 나중에 보자고.
한번 저 재판
저는 왜 이렇게 흥분하시는지 이유를 모르겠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그래서 보좌관 반대신문 해보시고 필요하면은 보좌관 증인으로 뭐 신청을 하시거나 그러면 되죠.
아니 흥분하는 게 아니고요. 아니, 기사도 많이 나서 홍장원 지렁이 이렇게 치시면은 본인이 낸 초고가 다 뜹니다.
예. 예.
네.
아유, 저희가 이거 다 증거에 의해서 하는 거죠.
아니.
뭐 증거에 의해서 하는 거지. 뭐 그런 말씀 주신다고 그럴 수는 없는 거고 제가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확인했을 때는 해당 문제는 일단 적어도 특검 측에서 아는 한도는 뭐 다른 사건 관련해서 모르겠지만 본인들이 확인하거나 조사한 바는 없다. 요게 대답이시고 그래서 나중에 반대신문 해보신 다음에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증인으로 신청하시면 되는 문제 같은데요. 지금 막 그거 가지고 말씀하실 건 아닌 것 같은데.
어쨌든 반대 신문 전에 받아봤으면 하는데 그러면 지금 뭐 저희는 특검 내부 사정을 알 수가 없는데 지금 그 특검 측에서 하신 말씀을 보면은 특검 내부에서도 지금 내란 이 우두머리 사건 외에 다른 뭐 피고인이나 다른 범죄에 대해서는 뭐 서로 상호간 모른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특검 상호간에서 모르는 것들을 저희가 알고서 수사 목록이나 다른 조서들을 등사 신청을 할 수 없는 것이라 이것들을 저희가 어디다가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된다는 것인지 이거를 저희가 어떻게 성명을 구해야 되는 <laughs> 그것조차도 지금 깜깜인 것이거든요.
검사님들한테 그럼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은 확인해서 알려주시고, 뭐 없다고 하는데 뭐 방법이 없죠. 근데 아까 그거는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? 아까 이름을 대충 아시는 것처럼 말씀을 하셨는데 오히려 변호사님이 더 잘 아시는 거 아닌가?
그 홍장원 기록에 보면은 보좌관 그 통화 기록에 그 핸드폰에 그 통화 기록이 있고 거기에 보좌관 이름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 네네.
아니, 그러면은 그러니까 저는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는데, 하여간 뭐 증인으로 신청하시거나 하시면 될 문제 아닌가? 제가 보기에,
저희 측에서 증인으로까지 신청할 필요는 없고, 아무튼 네.
아니, 그러니까 변호사님들 말씀은 검사님 말씀을 좀 못 믿겠다는 취지 같아요. 근데 검찰 측에서 굳이 뭐 그거를 뭐 속여야 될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, 제가 보기에.
아니, 못 믿겠다는 게 아니고요.
예.
재판장님, 윤갑근 변호사입니다.
일단 아까 그거에 대한 답변은 다 하셨습니다.
그렇게 이제 조사가 이루어졌으면 그 조사가 있으면 증인신문도 효율적으로 될 것이고 굳이 증인으로 부를지 안 부를지도 판단하기가 좋겠다는 생각에서 우선 그 부분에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고 지금 특검팀 내부에서도 그 범죄 사실별로인지 피고인별로인지 이 서로 지금 정보 소통이 안 된다면 그 부분 좀 더 전체적으로 확인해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, 예.
지금 뭐 못 믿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.
예, 예.
실제 여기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뭐 모르신다는 거고 혹시 있는지 확인해 달라는 겁니다.
예.